안녕하세요. 토끼박사1975. 오늘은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냐면요, 제가 대박 아이템을 하나 찾아냈어요. 자, 얼굴형 메이커라고 얼굴을 즉각적으로 이렇게 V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라고 광고를 하더라고요. 제가 또 호기심이 많잖아요. 지름신이 내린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바로 구입을 해서 오자마자 바로 써봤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좀 허접해 보이잖아요. 대일밴드 같이 생겼는데 얘를 띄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래요. 제가 반신반의 했죠. 낚인 건가? 너무 후기만 보고 샀나 했는데 제가 써봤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처음에 한 네다섯 개씩은 후기를 보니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네다섯 개 정도 실패를 한대요. 저도 여지없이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붙이는 방법을 제가 지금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화살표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래쪽으로 향하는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오게 이렇게 처음에 붙이는 거예요. 화살표대로 붙이면 돼요. 일단 얘를 비닐을 왜 이렇게 안 찢어지지? 쭉 찢어서 까셨죠? 까면 이렇게 얘네가 이렇게 대일밴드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거를 자, 아래쪽으로 방향의 화살표 방향대로 이 화살표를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고 얘를 아래쪽으로 먼저 이렇게 띄워주세요. 처음에 잘 모르고 하면 몇 개 버린단 말이에요. 띄면 끈끈한 부분 있잖아요. 끈끈한 부분 화살표를 내가 원하는 부위에 딱 붙이세요. 일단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를 꼭 잡고 이 안에 붙어있는 필름을 또 떼는 거예요. 잘 보여줄 때 딱 떼고 나면 이렇게 반쪽 끈끈이가 남았잖아요. 얘를 잡아당기면서 위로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돼요. 갑자기 진짜 리프팅 됐죠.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보이냐 안 보이냐인데 안 보여요. 지금 아직 안 띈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화살표가 붙어있던 투명 필름을 딱 떼어내고 두 개, 자, 얘는 버리고 또 아래쪽에 있는 요 화살표 있는 테이프도 필름도 버려주세요. 자, 그러면 손을 꼭꼭 눌러주면 감쪽 같죠? 안 보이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 후기 쓴 거 보니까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붙인 후에 화장을 발라도 화장이 잘 먹는데요. 티가 안 난대요. 티 안 나죠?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게 이게 40개가 들었는데 40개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8,900원에 붙인 김에 이쪽까지 붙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40개에 8,900원이었어요. 그리고 쿠팡에서는 7,900원이더라고요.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자, 필름 아래쪽, 위쪽 있는데 방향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 붙이는데, 자, 종이 필름, 하얀색 종이 필름을 먼저 아래쪽을 먼저 띄고 끈끈한 얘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붙일게요. 다른 사람들 활용하는 거 보니까 눈가에도, 눈이 처지신 분들은 눈가도 붙이신대요. 네, 일단 붙이면 하얀색 종이 필름이 남았죠? 하얀색 종이 필름을, 안쪽에 있는 종이 필름을 또 딱 떼주세요. 버리고, 그 다음에 자, 너무 올리면 너무 티나니까 <laughs> 어느 정도까지만 딱 올려서 붙이시고, 이렇게 탁 실로 이렇게 수술하면 좋겠지만 수술 못하니까 이렇게 하고 더 늙으면 할까봐요. 그리고 화살표가 붙어있는 투명 필름 띄어서 버리고, 아래쪽에 있는 투명 필름 띄어서 딱 버리고. 아우, 이런 게 진작 나왔으면 그럼 중요한 날 이걸 딱 붙이고 다니는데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보니까 이거 하루 종일 붙이고 있어도 안 떨어진다고, 다음날까지도 안 떨어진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진솔한 후기라고 하면서 남겼더라고요. 저도 오늘 처음 사용해 봤으니까 사람들이 알아보나 못 알아보나 내일 가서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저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근데 티 안 나죠? 아무튼 얼굴형 메이커라는 신박 대박한 대박 아이템을 하나 찾아냈습니다. 이거 검색해 보시고 이거 구매하시려면 한번 구매해서 써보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제가 재미있고 정보가 될 만한 소식이 있으면 또 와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또 만날게요. 안녕.